메리 크리스마스.
아, 산타 할아버지가 벌써 와버렸어? 내일 오는 거 아니었어?
채은이가 그동안 말 잘 들어서 산타 할아버지가 왔어요.
오. 아, 어디서 나온 거야, 산타 할아버지가?
어, 언니 와 일로 와. 안녕 채은아, 난 산타 할아버지야.
어, 산타가 어디서 온 거야?
그러니까 산타 어디서 온 거야?
채은이 1년 동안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말씀 잘 들었어요? 진짜 잘 들었어요? 밥도 잘 먹고 똥도 잘 싸고 잘했어요? 응? 우리 채은이 그러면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줄까요? 앉아봐요 일로. 빨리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채은이 일로 앉아요.
와, 채은이 좋겠다.
와, 채은이 1년 동안 할머니 할아버지 말씀 잘 들어서 무슨 선물 받았을까요?
내일 오는 날인데 벌써 왔네.
하나씩 까볼까요?
와, 박수.
이건 뭘까요? 채은이 예쁜 옷이에요.
와,
채은이가 말 잘 들어서 예쁜 옷도 줬나봐요.
와, 좋겠다. 채은이는
어, 어, 잘 담아. 자, 또 앉으세요. 선물 또 있어요.
또 있다고요?
어, 빨리 앉아.
내일 받는 날인데
빨리 앉아. 어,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laughs> 자, 다음 선물은 뿌둥.
뭘까요? 와,
이건 또 뭘까요? 여기서 앉아서 까야지.
목소리가 근데 왜
그 뭐예요?
오, 제니 예쁜 옷이에요.
무슨 옷이에요?
오, 이건 뭐예요?
와, 이쁜 옷이네.
제니 예쁜 옷이에요. 자, 다음 선물.
너무 선물이요.
다음 선물은 짜잔!
왜 선물 이렇게 많이 나온디야? 와, 저 뭐,
제니 멋진 기타예요.
와, 좋겠다. 반대로 열어야지 산타가 헷갈렸구만요.
어이구.
<laughs> 좁은 데로 어떻게 나온대요?
안 되냐.
예, 큰 데로.
유
우와,
이건 뭐예요?
왜 나온 거네요?
어, 기타예요. 자, 다음 선물은 와, 제니 1년 동안 말 정말
선물 너무 많이 받는 거 아니야?
우와,
잘 들었나 봐요. 물 나오는 싱크대예요. 이야, 채 다음 선물 또 있어, 또 있어. 자, 다음 선물은 채인이가 정말 좋아하는
와,
낚시.
채인이 올해 1년 동안 말 잘 들었으니까는 내년에도 밥 잘 먹고 잘 들을 거예요?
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네.
자, 그럼 산타 할아버지 안아주세요.
오,
음, 산타 할아버지 뽀뽀. 1년 동안 키운 할머니한테도 뽀뽀. 할머니한테도 사랑해 뽀뽀.
채연아. 근데 이거 이거 누가 준 거야 이거?
엄마한테도 뽀뽀. 산타 할아버지가 줬지. 자, 엄마한테도 뽀뽀. 자, 어서 엄마한테도 뽀뽀. 자, 할아버지한테도 사랑해 하고 뽀뽀.
오, 사랑해요. 어, 기타 좀 한번 쳐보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마지막으로 산타 할아버지랑 사랑해 하고 뽀뽀.
오,
기타 잠깐 내려놓고. 제니 앞으로도 건강하게 잘 자라야 돼요. 알겠죠? 뽀뽀.
네.
진짜 산타 할아버지.
자, 그럼 산타 할아버지는 다른 어린이한테 선물 가주러 이방 가볼게요. 제니 선물 보고 있어요. 제니 안녕. 하이파이브. 짜.
근데 산타 할아버지 선물 보따리 하나도 없이요.
어, 따.